그래서 그런 거 생각해보면은 좀 신기해. 만약에 내가 조선시대 사람이었으면 나는 어, 어땠을까? 나는 약간 뭐 이제 높게 쳐줘도 높은 귀족가 집안 아니었을 것 같아. 약간 몰락한 귀족 집안? <laughs> 몰락한 귀족 집안이던가 아니면 약간 점순이 정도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요. 약간 공주나 극과는 아닌 것 같아. 음. 진짜 무슨 삼만지기 그런 지역 유지의 딸 이런 것까지는 아니었을 것 같아. 만약에 내가 그 딸이었다? 그러면은 이제 보통은 이제 그런 집 여식들은 약간 아, 아버님 기침하셨습니까? <laughs> 소녀 소녀 기침하셨사옵니다. 뭐 이렇게 하고 되게 얌전하게 지내잖아. 근데 나는 이제 앞에서는 뭐 아버님 기침하셨사옵니까? 이렇게 뒤에 가가지고 야, 야, 너 내 밑으로 다 불러. <laughs> 불러가지고 이제 나오면은 이제 야, 너네 내가 밥상에다 고기 올리라고 안 했냐? 나 고기 없으면 밥 안 먹는다고 했잖아. 지금 장난해? 아니 아니 그 그게 대감마님께서 고기 좀 고기 좀 그만 먹이고 야채를 먹이라고 하셔서. 야, 너네 잘 생각해. 너네 우리 엄마랑 더 오래 살 것 같아? 나랑 더 오래 살 것 같아? 똑바로 생각해. <laughs> 하지 않을까? 음. 아가씨 가는데 순서가 없사옵니다만? 그러면 이제 내가 만약 아가씨야. 그러면 이제 그러겠지. 일단 일단 너 먼저 보내주겠다. <laughs> 일단 순서가 확실해졌구나. 너는 나보다 먼저 간다. 저년을 당장 매를 쳐라. 그래, 아기씨. 음. 노비한테 갑질하는 거 먼저 생각한다고? 근데 아마 내가 그 갑질을 당하고 있지 않았을까? 그 당시에는? 아마 당하고 있었을 것 같아. 갑질 당하다가. 갑질을 당해. 막 그래서 나 완전 점순이야. 얘 점순아! 물 좀 버려와라. 얘 점순아 물 좀 가져와라. 해서 내가 근데 에이 막 이렇게 하고 있었어. 하다가 이제 잠깐 쉬는 날에 쉬고 있다가 이제 그네를 타고 있는 거야. 아, 일하기 진짜 족같다. <laughs> 아, 일하기 힘들다. 하면서 이렇게 그네를 타고 있더니 갑자기 옆에 돌아가 지나가던 귀족가 집안의 이제 도령님께서 날 보고 첫눈에 헉 반해버리는 거야. 이러면서 갑자기 나를 품에 쏙 안으면서 너 내 여자가 되어라. <laughs> 뭐야, 엄마 저희는 신분 차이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. <laughs> 응, 응, 돌쇠랑 뭘 눈이 맞춰. 깔깔깔깔깔깔깔. 얘가 로망이랑 첫 푸는 거 들어봐. 하나고씨 그렇게 꼴 안 보낼 수가 없다고? 아니 왜? 좀 로맨틱하잖아. 내가 그럴 수밖에 없. 내가 인소 인터넷 소설 유행했을 때 세대라 그래. 인소 세대야 내가. 그래서 이런 말도 안 되는 로맨스 이런 거를 좋아해. 뭔 느낌인지 알지? 약간 현실적인 로맨스 전혀 안 끌려. 재미도 없어. 근데 완전 진짜 말도 안 되는 로맨스 그런 거 있잖아. 갑자기 무슨 어떤 남주가 나를 사랑해. 그래서 나를 데리러 오고 있는 중에 교통사고가 나서 끼탕! 여자인 나, 아, 여자인 나는 아무것도 모르고 근데 가만히 기다리고 뭐야 왜, 왜 휘열이는 왜 안 오지? 아, 그래 사실 휘열이는 날 좋아하지 않았던 거야. 흑흑 하고 있는데 갑자기 멀리서 피투성이 같은 피투성이가 된 채 다가오고 있는 휘열이 <laughs> 다가와 털썩털썩. 내가 뭐 하는 거야 미친놈아 병원에 가야지 이러면서 갑자기 막 내가 울면서 미친놈아 병원에 가야지 여기 왜 와 이러면서 갑자기 눈물 싹 닦아주면서 난 내 여자 눈에서 눈물 나오게 하잖아. <laughs> <laughs> 병간이 뭔 소리야. <laughs> 아니, 그런 거 멋있. 내가 딱 이 시대야. 그래서 약간 그런 로맨스를 꿈꾸는 거라고. 아니 이런 로맨스 꿈꿀 수 있잖아. 내가 이렇게 상상한다고 해서 뭐 얘가 뭐 너한테 피해를 줘, 뭘 줘. 왜, 왜 남의, 남의 꿈을 짓밟아. 유희열 아니에요. 반희열. 반희열. 음. 내가 이렇게 하면서 니한테 뭐 피해가 나냐? 어. <laughs> 어, 진짜 지라도 병이다. 너무 아름다운 이야기예요. 야, 바뀌었어. <laughs>